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본격적으로 애굽 왕 바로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는 모세와 아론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바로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바로의 입장으로 봤을 때 지금 모세와 아론이 요구하는 내용은 국가 운영을 위한 기조 정책을 변경하라고 하는 요구입니다. 즉 왕권에 대한 도전이죠. 바로의 입장에서는 관례적으로 해오던 큐 앤 에이 정도의 아련이라고 생각했던 이 일에서 모세와 아론은 왕의 권위를 넘어서는 정치적인 도전이자 명백한 월권 행위를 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와 아론은 그리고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그들의 정당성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즉 신탁에 의거해서 요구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파라오는 곧 신의 아들이었습니다. 즉 태양신 라의 아들이라고 믿고 있었던 고대 이집트에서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거의 반란 수준의 요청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바로 입장에서는 거부할 수밖에 없죠. 이것이 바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바로는 이 모든 일이 그동안 자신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이스라엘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선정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지금 행하고 있는 현상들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비록 강제 노역에 시달리기는 하고 있으나 집회로 모일 수 있었고, 그리고 파종을 하면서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부추, 마늘, 각종 채소류를 재배했고, 그리고 생선을 잡아 먹기도 하는 등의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허용했던 자신의 정책, 그 정책의 반작용으로 이러한 것들을 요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개인 생활마저도 불가능하게 만드는 상황을 만들려고 명령을 합니다.
이제부터는 순전히 강제 노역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자유를 차단하는 방책으로 그동안 그들에게 제공했던 건축 자재였던 짚을 더 이상 공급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부담을 고스란히 이스라엘에게 떠넘기죠. 그것이 바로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그 결과 이전보다 더 훨씬 큰 노동의 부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워집니다. 그들의 상황은 더 악화되는 것이죠. 그나마 짚을 구하는 노동에서는 자유로웠던 이스라엘은 생각지도 못했던 또 다른 노동을 감당하면서 이전과 같은 수량의 벽돌을 만들어야 했기에 이중고, 삼중고의 고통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폭력적으로 종용하는 애굽의 감독관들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과 중간 역할을 했던 당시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은 더 높은 강도의 폭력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그러니 당연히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은 이런 비극의 원인을 제공한 주인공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십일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모세와 아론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을 맞닥뜨리게 된 것이죠. 모세와 아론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을 때는 언제고 그 부르짖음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을 사용하셔서 구원하고 계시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인데 왜 이 모든 원망의 화살을 우리가 당해야 하지? 왜 이런 원망과 비난을 내가 다 감수해야 하지? 참 억울하고 분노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정말 바로가 이런 식으로 더 힘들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아갈지 자신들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 왜 그런데 자신들이 미움의 대상이 되고 원망의 표적이 되어야 하는지 아론과 모세는 너무나도 억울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시 그 억울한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제 모세와 아론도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예수님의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다 보면 오늘 말씀에 기록된 모세와 아론과 같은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 주셔서 시작한 일인데 원치 않는 비난과 원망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정말 내가 시작한 일, 내가 감당하려는 목적으로, 내 이익을 위한 목적으로 시작해서 받게 되는 비난과 원망이면 그나마 견디고 참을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을 경우 너무나도 억울하고 화가 나는 상황이죠. 나름 나의 것을 다 희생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라고 하는 자부심과 기쁨으로 시작했던 일인데 거기에 칭찬은커녕 비난과 비판, 평가와 판단을 듣게 되면 정말이지 너무나도 견딜 수가 없고 실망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때 많은 성도들이 시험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도저히 용납이 되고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큰 상처를 입기도 하고 심할 경우 신앙을 포기하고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꼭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결과를 원하는 것이 바로 사탄이라는 사실. 이러한 사탄이 원하는 것이 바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려는 사탄의 계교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만나게 되면 영적인 눈으로 이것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진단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이 영적인 능력은 바로 시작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작하시니가 하나님이시면 마침표를 찍는 분 역시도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그 믿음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영의 눈을 부릅뜨고 정확히 그 사건과 현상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이 모든 일을 시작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게 하십니다. 모세와 아론, 오늘 본문에서 그들에게 필요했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죠. 아직 그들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는 단계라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참 많은 아쉬움이 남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이 모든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 더 집중했다면 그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이죠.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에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모세와 아론이 오늘 이 말씀, 오 장의 말씀 이전에 이미 말씀하셨던 축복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그들이 붙잡았다면, 기억하고 있었다면, 기록원들의 원망을 들었다 하더라도 그들과 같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하나님의 계획이 잘 진행되고 있구나, 담담하게 그 일들을 수용하고 견뎌낼 수 있지 않았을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 성도들에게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꼭 필요하다고 힘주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혹시 원치 않는 상황에서 고통스럽게 허덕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주의 일을 한다고 시작한 모든 일 가운데에 방해와 다툼, 시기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영적인 눈으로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믿음의 용사로 세워져야 하는 때입니다. 각자에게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굳게 잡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께서 이런 성도들에게 이 모든 상황을 극복하고 출애굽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영광을 주시는 그 시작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이 그 복음을 시작하고 그 복음을 회복하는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